Lena TV Я пришла сюда кушать. Сейчас твоя еда выйдет. Снимать меня. Почему? Снимать. Ну снимать. Чуть-чуть надо. Давай ты с ними нормально скажешь. Добрый день. <laughs> <드라스티치프. 웃음> <오>, 우요 <우리나라> <laughs> <laughs> 여러분 저희 점심을 먹고 지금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. 오늘 비온다고 했는데 의외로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마리아가 캐리어까지 들고 왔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생각보다 무겁네 어? 생각보다 무겁다고. <laughs>

очень У нас 12. Да. И сюда наверх. <с Lake> Добрый день. Вот он. А где он? Вот это? Вот это? а Что а дверь. И дверь.

저리세요. <목소리> <목소리> 제가 정말 살면서 이런 이쁜 호들 진짜, 처음인 것 같아요 뷰가 진짜, 멋있죠? <목소리> <laughs> 침대도 너무 크고 오늘 진짜 행복한 하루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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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저녁이 돼서 더 이뻐진 것 같아요. 와, 저녁이 되서 더 이뻐졌어. 저희 지금 친구랑 조금 쉬고, <laughs> 조금 쉬고 한 15분 뒤에 저녁 먹으러 갑니다. 저녁도 호텔에서 먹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가 깔려 있는 왕새 우구 입니다.

여름에 온 적이 없어서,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. 슝! 슝! 밤바다가 너무 예뻐요, 진짜. 이제 방으로 들어와서 씻고 자려고 합니다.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, 오늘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. 내일 봐요. <laughs>